우리 몸이 천냥이면 간은 구백냥이다 이런 말 있잖아요. 간에 좋은 본초 하면 생각나는 거, 술 좋아하신 분들 다 아시는 이 약초 뭐지?
헛개요.
정답입니다. 저 사람 주당이에요. 늦은 밤에 기분 좋게 취한 분들이 편의점 구석에서 바글바글 대잖아요. 십중팔구는 헛개 음료가 진열된 냉장고 앞에 있어요. 헛개나무 실물 보여드릴 텐데 이건 좀 잘린 헛개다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요, 요러, 요렇게 생겼어요. 깊은 산, 높은 산곡, 또 자갈 많은 곳, 계곡과 양지 바른 곳에서 주로 사는 약초인데, 이 헛개나무 줄기는 굉장히 곧으면서 약간 키가 한 십 미터에서 십칠 미터 정도 크게 자라요. 하얗게 꽃이 피고 난 다음에 이렇게 비로소 열매라는 것을 맺는데요. 약으로 쓰이는 부위는 사실 엄밀히 얘기하면 이 줄기보다는 열매 자루입니다. 모양이 어때요? 닭발가락처럼 생겼고 산호처럼 생기기도 했잖아요. 그래서 목산호라고 부르기도 하고, 나무에서 자라는 꿀이다 그래서 목밀이라고도 불리웁니다. 이게 있게 되면 열매자루 채로, 이 통째로 나무 밑에 이렇게 수북하게 떨어지는데 맛은 달면서도 새콤해요. 지구자라고 하는 본초 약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지구자는 간에 좋은 약초예요. 모든 사람의 간에 좋은 게 아니라 반드시 술 많이 드시는 분들의 간에 좋습니다. 이 지구자에는 알코올 분해하는 효소 암페롭신이라는 물질이 들어가 있어서 숙취, 주독을 제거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스트레스로 인해서 간이 나빠졌다든지 과로로 인해서 간이 나빠졌다 이런 경우에는 지구자의 적응증이 아니고, 술 많이 드시는 분들이 간이 안 좋아졌을 때, 그러니까 뭐 알코올성 간염이 있다든지 알코올성 지방간이 있을 때 얘가 도움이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뿌리, 줄기, 잎, 열매 모두 다 약용으로 쓰입니다. 뿌리는 이제 지구근이라고, 이거 뿌리 아니네. 지구근이라 그래서 관절통, 뭐 근육통에 많이 쓰고, 껍데기, 줄기 껍데기를 지구모피라고 해서 혈액순환에 좋습니다. 이파리는 지구엽인데 이 어린 잎은 소금물에 삭혀서 장아찌 담그신다든지 데쳐서 쌈으로 드시면 굉장히 맛이 일품이고요. 또 봄에 줄기에서 수액이 나오거든요. 이 수액이 간과 위장에 좋고 맛과 향이 참 좋습니다. 그런데 왜 헛개나무의 이름이 헛개인지 아세요? 이 헛개나무를 먹으면 술이 헛것이 된다. 정말 헛것이 되면 안 되는데. 그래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해요. 그래서 옛말에 양조장 그 심리 근방 안에는 헛개나무 심지 말라는 얘기가 있죠. 헛개나무의 효능 뭐니 뭐니 해도 술 잡는 나무 기억하시고요. 이 술독을 푸는데 위장을 보호하고 숙취 해소하고 요러, 또 요런데 헛개가 굉장히 탁월하다고 문헌들에 많이 나와 있고, 본초 강목에도 역시 술독을 푸는데 으뜸으로 가는 약이 바로 헛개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식료 본초란 책에는 어떤 사람이 헛개나무로 집을 짓다가 실수로 이렇게 나무 토막을 술독에 빠뜨렸는데 술이 모두 다 물이 되었다는 이런 데서 아, 술 잡는 나무구나 이렇게 유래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헛개가 현대에 와서 이제 약리작용이 여러 가지로 밝혀지면서 그야말로 진가가 드러난 본초계의 벼락스타라고 할 수 있어요. 어, 대소변 잘 보게 하고 술독을 풀고 간과 장을 다스려주고 관절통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민간에서는 헛개나무하고 유황오리하고 푹 고아가지고 관절염 개선하는데 많이 민간으로 쓰였다는 그런 보고도 있고요. 근데 헛개나무를 복용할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얘가 아무리 술 잡는 본초라고 하더라도 이 과음하는 데는 장사가 없습니다. 너무 이 헛개만 믿고 과음하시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성질이 굉장히 냉한 성질이 갖고 있기 때문에 얘 매일매일 드시게 되면 설사 유발할 수 있어요. 그리고 줄기 보실까요? 노란 부위 있잖아요. 여기에 독성 물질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고, 어, 참고로 이 열매에는 독성이 없습니다.
<laughs> 원장님 이거 뭐예요?
아, 이거? 이거 헛개야, 헛개. 너 술 먹은 다음날 편의점에서 왜 음료수, 숙취해소 음료에 많이 들어가는 헛개. 숙취해소에 굉장히 좋잖아.
음, 음, 냄새가 약간 술 냄새 같아. 약간 술 냄새, 술 냄새, 술 냄새.
<laughs> 숙취해소하는 거라니까. 술 냄새 나는 게 아니고.
네? 이게 술 담가 마시면 달달하니 맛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너 어제 술 먹었니?
아니요?
<laughs> 헛개주가 뭐가 좋아 그러면?
그냥 간에 좋을 것 같아요.
간에 좋은 술이야?
간에 좋은 약재니까.
<gasps> 이상 헛개였습니다.